잠시만요. 이쪽 scav를 좀 처리하고 올게요. 미친 뚝배기 보고 순간 쫄은 줄 알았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다른 애.
저 라스무센으로 들어갈게요.
지하.
지금 총소리 싸우고 있어.
2층 2층.
총소리 나는데.
잠깐만. 저 양쪽 다리 다 나갔어요 지금.
뭐야 이거?
아, 씨발, 나 위치를 정확히 모르겠네.
어, PNC 둘 다 잡았어.
2층에 더 있어요.
더 있어.
어, 야, 나 일단 수리 좀 할게.
라스네
와, 씨, 나 배때지 나가서 밥 줄서 샌다.
둘일 수도 있을 듯. 리오씨 고잔 쪽이고
아, 나 이 새끼들 위치를 모르겠네.
홍 아저씨는 아직 지하 쪽?
어, 나 지하.
나 지금 여기 그 아직 건너편 그 방에 있어.
그래?
아씨, 뒤에 아군이야, 뒤에 아군이야.
이거 화장실 쪽으로 한번 들어갔어.
어, 이거 뒤에 아군이야. 그리고 밖에 있는 애 지젤 하나 죽어있어.
야, 출혈 좀 잡을게.
슐탄 넣을게.
오케이.
뽕이구나.
화장실 쪽에 있을 거야.
아니, 이게 내 헤드가 먼저 안 맞았다고? 아니, 이게 왜 내...
이상한데?
제 이상해요.
되게 이상한데?
하, 씨발.
더 있어.
북한 뭐 선전한 것 같긴 한데. 앞에 수수 사운드.
앞에 수술?
2층이다, 2층이다. 2층 수술.
응.
아, 여기서 교전 났다. 하나 잡았어.
나왔어? 오케이. 위층 아니면 아래층?
아, 나 원개야 아직 그대로.
아, 이 새끼 드랍했다.
아이고, 죽었어?
어. 많이 맞춰놨어.
죽었어, 죽었어.
아, 나 거기서 드랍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네. 1층 아니면은 2층이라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게 죽으면 괜찮. 돈도 안 되는 거. 걔 MGX. 걔 거 가져가면 됐고.
새끼 쫄았네.
와, 씨발, 뭐야? 와. 폴가이즈 내가 진짜 세게 해보고 싶었는데 마스 형한테도 내가 물어봤어. 이런 게임 어떻냐고. 어찌 접었노? 우후! 와, 얘는 해내만 갈려. 얘는 BP? PP냐? 앞에 사운드 난 거 같은데? 아, 앞에 있다. 사운드 하나 있어.
확인.
마크방? 그 마크 그쪽? 그쪽에 사운드 하나 있었어.
확인.
아, 여기 scav 죽어있네. 에이, 가버렸어. 어. 아군 마크방 마커 앞 집에 벽 붙어있어.
거기 집, 아, 확인했어. 위치 확인했어. 여기 있다.
뒤.
PMC. 저기 어디야?
위치 확.
뒤쪽 방향. Scav 그냥 잡아. Scav 잡았어. Scav 수류탄. 방광이네. 우리 왔던 길 있지? 왔던 길 길 건너 바위. 사실 이렇게 이 새끼 확인 안 되면 빼는 게 맞는데 어떡할까?
어, 죽었다, 죽었다.
아, 죽었어?
어. 아이씨, 힘 레벨이 높아서 걸리네.
예.
이렇게 화장실 끝.
사무실 진입. 사운드 났다.
사무실 아군 들어갔어?
아, 사운드 났어.
들어갈게.
유리창 깬 거 아군.
확인.
다 들어왔어요, 사무실.
아군 벨방. 저기 어디야? 허리동 내려오는 길 거기 사운드 났어. 어, 레저 스폰 했다.
어?
레이더 다 찢읍시다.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퀘스트 더 있는데.
지금 끝에 있는 거 아군? 뭐야? 저기 우리 왔던 길 나온 거 아무도 아니지?
응?
얘 비교 쪽에 발소리나는데?
그니까 다 아군 어디야? 사무실이야?
사무실.
저 님디, 저 님디.
저 사무실. 저 사무실.
PMC 있어. 비숍 쪽 둘이 돌아던데.
응.
두 명. 보이는 거 두 명이야.
하나 컷.
어우.
보이는 거 두 명이었어.
아, 오케이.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있고.
사무실에서 전기실로 나.
슈탄 던진다. 나오지 마.
삼천폭이야?
슐탄 아군이야. 뒤에서 있는 거. 벨방 뒤에 있는 거 아군이야. 쟤 나왔다.
수트 한 개 더 던질 수 있나? 아, 씨발, 수트 잘못 던졌다.
어우.
아이씨.
사무실 누구?
사무실 잘못 던졌어. 사무실 아웃.
아우, 터질 뻔했다.
쟤 많이 맞았다. 화장실로 빠졌다.
오른쪽 그 물 쪽에 발전하는데? 누구?
사무실. 저 사무실이.
그 물차인데 사운드 나요.
화장실 문 닫았다.
화장실 문 닫혔다. 나. 내부 앞에 클리어하고.
뒤에 아군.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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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복도했다, 복도에.
잡았어 잡았어. 화장실 정리해야 돼.
아, 오케이.
화장실 정리해야 돼.
화장실 클, 화장실 클. 화장실 클리어 좀.
야, 씨발 D2 존버 있다 이거. 지금 D2 저기 거기에 있어. PMC.
확인. 화장실 째주셈, 수류탄.
아니 왜 아무도 안.
화장실, 나 비숍 앞에까지 가볼게.
죄송합니다.
저기 D2
나 비숍 내리막길 푸시.
D2 오르막 내리막길에 있어.
저도요.
비숍 내리막길 클.
많이 때렸어요.
잡은 거 같은데? 나이스.
헤드 한 대 한난 것 같은데.
푸시할게요. 푸시할게요.
예.
나 지금 기계 같이 푸시할게.
두 명인가? 잡았어. 하나 더 있다.
빠져.
아래, 아래. 잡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다음, 네, 다음 나.
나 이거 그 과열 때문에.
오케이.
어, 뭐야, 죽었다.
아래 잡았어. 하나 더 잡았어.
아?
죽었어요?
확인.
사무실 쪽인 것 같은데?
사무실 밖에 그
아, 배방 뒤쪽.
예.
아, 저기 반대쪽에 보였어요?
머리동. 머리동, 머리동. 거기가 머리동이야.
뭐야, 또 죽는 소리 나는데?
어우.
안 죽었죠?
네.
저 끝에 저 레이더인가? 하나 잡았는데.
야, 이 레이더가 이제 나온다고?
몰라. 레이더 머리동 쪽에서 이미 스폰해 있을 수도 있어.
나는 사람한테 죽었어.
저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하나 더 잡았어요. 레이더야, 레이더야.
사무실에 바셀린 바르는 소리 나는데? 그걸 쓰는가?
같이 가요. 늘보야, 그 닉네임 뭐 신고 표시 떠?
저 우선,
네.
PMC네 그러면. 사무실 진입했어요.
네. 저도 그 뒤에 있어요.
위에서 죽었어. 바로 왼쪽.
근데 아까 뭐 하나 더 잡긴 했었거든?
어?
그거 시체 저요.
나 D2에서 나 아직 D2 쪽.
잠깐만, 너 죽은 닉네임 뭐야?
P 뭐 폰월?
나 D2 쪽에 사운드 듣는 중이야.
아, 너 죽인 애 내가 잡았어.
걔 맞아요.
어, 내가 잡았어, 잡았어.
걔 맞아요. 걔 맞아요.
내 얘긴 들리지?
해 레이더.
아, 들려, 들려.
오케이. 나 D2 내리막길.
저 보험 해놨어요.
일단 이러면 대부분 대충 정리된 것 같거든? 파밍하자.
네. 저 레이더 좀 털게요.
와, PMC 여기 다 몰렸네.
지금 뛰어온 거 저예요?
네. 뭐야, P90 있다, 여기. P90 먹어요.
HPC. 오케이. 됐다. 어?
아휴, EOD 된 소감은 어때?
음,
널널하제?
음.
오, 씨발, 킬러 뜬 것 같다. 좆됐다. 씨발, 킬러 떴다, 킬러 떴다. 아, 킬러 떴다, 씨발, 뭐야? 야미.
떨어질 뻔.
그럼 없겠다. 제가 요 가만 레이더 누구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저희 아니에요.
나 아니야.
저희 아니에요.
아, 저기, 저기. 계단 뒤에, 계단 뒤에. 출단 조심.
그 빨간 집에 차.
제가 던졌고 나 가구점 들어가.
빨간 집에 차.
들어왔다. 나 죽었다.
잡았어?
아빠 없어서 뒤졌네.
저 지게차 뒤에 저요?
와, 갑바 다 나갔다, 씨.
저 있다.
울보가 브리핑을 되게 잘해줘.
제 BP야, 3.
아니야, 걔 잡았어. 아직 잡았던 애 잡았고. 탱라 올라간. 하나 죽은 것 같은데?
건너편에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앞에.
어, 보여?
아, 이거 죽었다. 바로 헤드 까줘. 네.
하하. 불리한데, 이거. 나 갑바가 없어서.
Lay down your weapons and give up. I heard you are empty. Too bad.
에이, shut up, bitch!
Don't fuck with
아, 슐탄 잘못 가뒀다.
아, 사람 배? 아, 사람 배?
병신. 병신 새끼. <laughs>
왜?
I'm on my own, broken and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I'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